안녕하세요. 바이블 안으로 여행입니다. 성경 안에서 신기하고 미스테리한 궁금한 내용들에 대한 해답을 성경 말씀 안에서 찾아 분명하고 명쾌하게 시원하게 제시하며, 그리고 바른 신앙을 위해 구원의 복음과 바른 진리의 말씀을 제시하고 바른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함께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람은 누구나 반드시 거듭나야 한다. 즉 사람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그 이유를 알아보고 어떻게 거듭날 수 있는지 그 해답을 찾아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먼저 성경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개역성경. 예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니고데모가 그분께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태어날 수 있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나이까? 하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나고 성령에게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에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에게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너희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킹제임스 성경. 이해를 돕기 위해서 두 번역본의 성경을 인용합니다. 이 말씀에서 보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즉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바리새인 중에 랍비 즉 지도자, 선생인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야 한다고 두 번이나 강조하면서 왜 진실로 진실로 말씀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 즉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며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을 믿는 가정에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배우고 믿고 자라며 성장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렇게 자라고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고 말씀하니 참으로 황당하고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자신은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지금 이 시대 우리에게 적용하여 본다면 아마 이런 말씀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배당 즉 교회에 다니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고 직분도 맡고 전도도 하고 지체들도 돌아보며 섬기고 주님의 재림을 소망한다 해도 거듭나지 않았다면 니고데모에게 하신 것처럼 그 누구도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청천벽력 같은 말씀입니까? 그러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실이고 진리입니다. 어린이 찬송가에 이런 가사의 찬송가가 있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힘으로도 못 가요. 벼슬로도 못 가요. 지식으로도 못 가요. 어여뻐도 못 가요. 마음 착해도 못 가요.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라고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불러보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찬송을 부를 때는 곡조 감정에만 취하지 말고 가사를 생각하면서 불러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가사와 나의 마음이 같은지 아니면 다른지 찬송을 부를 때마다 항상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마음과 가사가 같으면 아멘이 되지만 같지 않으면 가사와 같이 내 마음도 같도록 바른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만 진정 마음의 찬송이 되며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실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열심히 있다 해도 거듭나지 않는 사람이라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모른다고 하시며 외면하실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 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우리는 누가복음에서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 밖으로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거듭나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거듭나야 하며 어떻게 하는 것이 거듭나는 것일까요? 이번 영상에서 이에 대해 해답을 제시합니다. 말씀을 통해 분명하고 바른 믿음을 갖게 되므로 혹이라도 거듭나지 못한 분이 계신다면 거듭남의 은혜를 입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본 말씀에서 거듭나야 한다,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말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를 세상에서도 많이 사용하는데 전혀 다른 의미로 사용하고 있음을 봅니다. 세상에서는 정치가 거듭나야 한다, 검찰이 거듭나야 한다, 종교계가 거듭나야 한다 등등 세상에서는 개혁을 가리켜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개혁이 아니라 말씀 그대로 다시 태어남 즉 출생을 말합니다. 이 출생은 사람이면 누구나 부모님으로부터 한번 출생하며 또한 출생 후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사람들이 믿든지 믿지 않던지 말씀대로 실행됩니다. 그리고 성경은 부모로부터 한번 태어난 후 다시 한번 태어나지 않으면 그 누구도 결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성경에서 한 번만 태어난 사람은 죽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에서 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들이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살아서 각각 무슨 일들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자신들은 살아있다고 생각하지 죽어있다고는 꿈에도 생각해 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듭나지 않는 모든 사람은 죽은 자로 여기십니다. 죽은 사람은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러하기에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으로 거듭나라고, 즉 다시 한번 태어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거듭날 수가 있을까요? 성경 말씀 안에는 모든 해답이 다 있습니다. 사람은 부모님으로부터 육체로 한 번은 누구나 태어납니다. 그러나 거듭남은, 즉 다시 태어남은 성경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여러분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경험이 있습니까? 정리하자면 성경에서 말씀하는 거듭남은, 즉 다시 태어남은 부모님으로부터 육체로 한번 태어난 후 하나님으로부터 육체가 아닌 성령으로 다시 한번 태어남을 말합니다. 이것이 거듭남이며 다시 즉 두 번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나 예수님을 믿고 교회 다닌다고 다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사람은 아닙니다. 니고데모처럼 하나님을 믿고 가르치는 선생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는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이 시대에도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입으로 시인해도 거듭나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가 있을까요? 그 해답도 말씀 안에 있습니다. 말씀대로 믿고 따르면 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거듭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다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베드로 전서에서 거듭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말씀 안에서 믿음을 얻어야 합니다. 그래야 바른 믿음이며 흔들리지도 변하지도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른 믿음의 길로 가서 믿음을 찾지 않고 믿음이 없는 다른 길로 가서 믿음을 얻으려 하니까 힘들고 믿음을 얻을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믿음을 어떻게 얻는가? 그에 대한 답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볼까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그런즉 이와 같이 믿음은 들음에서 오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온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진리이고 사실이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 해야 믿음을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 절대로 믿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따라 또는 인도자의 말에 따라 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덮어놓고 다른 어떤 것들에 의지하고 행하고 그 행위를 통해 믿음을 얻으려 합니다. 즉, 부흥회나 기도원이나 금식이나 산기도 등등을 통해서 얻으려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일시적으로 마음의 믿음이 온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 사라집니다.
마치 풍선 바람 빠지듯이 말입니다. 그런데도 이런 행위를 반복합니다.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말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려면 그 믿음에 대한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대상이 믿을 만한 해야 믿음이 옵니다. 예를 들어 사기꾼이나 거짓말쟁이가 아무리 진심을 다해 사실을 말한다고 해도 우리는 그 말을 믿지 않을 뿐더러 믿음도 오지 않고 믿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 이는 믿음의 대상이 믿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오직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한 사람이 있는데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분만이 믿음의 대상이 되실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개역성경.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요 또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자. 그분께서는 자기 앞에 놓인 기쁨으로 인해 십자가를 견디사 그 수치를 멸시하시더니 이제 하나님의 왕좌 오른편에 앉으셨느니라. 킹제임스 성경. 이 말씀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하게 믿음의 주이며 믿음의 창시자 완성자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충분하고도 넘치도록 믿음의 대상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 사실을 알고 믿는다면 바른 믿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믿음의 주이고 믿음의 대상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과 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성경은 영생을 얻는 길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면 성경이 아니고선 절대로 알 수 없습니다. 믿음을 얻는 것도 영생을 얻는 것도 모두 성경 안에 답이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성경을 떠나서는 그 어떤 믿음도 그 어떤 해답도 얻을 수 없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이 장 팔 절 말씀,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말씀에서는 누구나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으면 구원을 받고 성령님으로 마음의 인치심을 받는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님이 마음에 들어오신다고 말씀합니다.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시기에 마음에 죄가 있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들어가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의 모든 죄를 씻고 용서받은 사람에게는 성령님이 자동으로 들어가신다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록된 성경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며 어떤 분이시며 우리를 위해 어떤 일들을 하셨으며 죄가 없으신 분이 왜 십자가에서 못 박히고 피를 흘리시며 죽으셨는지, 그리고 죽으신 그분은 부활하셨는데 왜 부활하셨는지 등등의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알고 읽고 그분을 영접한다면 누구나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게 됩니다. 그 사람에게는 성령님이 마음에 찾아오십니다. 이러한 것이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며 하나님께로부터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다시 한번 태어난 사람은 두 번 태어난 사람이며, 즉 육체로 한 번, 성령으로 한 번, 그래서 두 번 태어난 사람이기에 성경은 이러한 사람을 거듭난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구원받은 사람들이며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특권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항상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